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8번, 19번, 20번은 쭈름이 전부 듣기 할 때 많은 친구들이 풀어요. 이런 내용은. 왜냐면 단어 자체도 좀 쉽고 주제를 좀 더 명확하게 주는 지문들이 많아요. 처음부터 어렵게는 안 나옵니다. 모의고사에서. 자, 일단 살펴보도록 할게요. We are always teaching our children something by our words and our actions. 우리는 항상 가르친대요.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친다? 말로 그리고 행동으로서 무언가를 가르칩니다. 자, 이 글에 그럼 소재가 뭐니? 가르치는 거죠. 누구를? 아이를 가르치는 거. 뭘로 가르친대? 말이랑 행동으로. 글의 소재가 등장을 했어요. 자, 그럼 계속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요, 배우는데요. 보면서 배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요, 또한 배웁니다. 들으면서, 그리고 overhearing 하니까 건너듣는 거야. 한마디로 우연히 듣는 거죠. 그런 걸 배운다는 거죠. 자, 지금 이탤릭체 이 글 전체를 그냥 눈으로 skipping하면서 쫙 보세요. 자, 이탤릭체 뭐 돼 있니? overhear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밑으로 내려오면 uphold란 단어가 보일 거고요. 자, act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told란 단어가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이게 왜 얘네들만 이렇게 이탤릭체로 되어 있지? 라는 의문을 가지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이들은요, 공유합니다. Share the values of their parents about the most important things in life. 아이들은 가치를 공유하는데요. 부모님의 가치입니다. 어떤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런 가치를 공유하는 거죠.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our priorities and principles and our examples of good behavior can teach our children to take the high road when other roads look tempting. 우리의 우선순위와 이런 원칙, 그리고 이런 행동에 대한 이런 예시는 모범이죠. 모범 샘플을 얘기합니다. 이 예는 모범은 모범적인 예시는 가르쳐 주는데요. 우리 아이들로 하여금 take the high road. High road를 선택하게끔 하는 거야. 자, high road가 뭐겠니? 괜찮은 길을 얘기하겠죠. 자, 왜 이게 괜찮은 길이냐? 뒤에 보면 바로 이유가 나오잖아요. 다른 길들이 유혹적인 걸 얘기하죠. 다른 길들이 유혹적으로 보일 때 올바른 길을 아이들이 선택하게끔 한다는 거죠. 무엇이 그렇게 한다? 부모님과 같이 공유했던 이 가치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기억을 하세요. 아이들은요, do not learn the value. 그냥 가치를 배우는 게 아니래요. 어떤 가치냐면 make up strong character. 강력한, 확고한 성격, 캐릭터예요. 확고한 성격을 make up, 구성하는 이런 가치를 그냥 배우는 거 아니래. 뭐 함으로써? Just 이 말이야. Just 또는 simply by being told. 그냥 들음으로써 그거에 대해서 그냥 듣는다고 해서 애들이 그 인격이 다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확고한 인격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They learn by seeing. 뭐 함으로써? 자, 조금 강조해 보도록 할게요. 봄으로써. 아까 바람의 행동하고 이런 거를 아이들은 보는 걸로부터 배우고요. 듣는 걸로부터 배우고 우연히 듣는 걸로부터도 배웁니다. 그래서 아이들은요, 봄으로써 배운다고 합니다. 어떤 걸 봄으로써? 그들이 행동하는 거, 실천하는 걸 보는 거죠. 부모가 실천하는 거. 그리고 uphold, 유지하는 거, 그 가치를 유지하고 있는지. Uphold those values in their daily lives. 그들의 삶에 있어서 이런 가치를 유지를 잘 하는지, uphold, 지니고 있는지, 고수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렇게 살아가는지를 봄으로써 배운다는 거죠. 그러므로 보여주세요. 당신의 아이들에게 good example of life. 삶에 있어서 좋은 예시를 보여주라는 겁니다. 뭐 함으로써? 자, 행동함으로써. 키워드 지금 핑크 색깔로 다 했죠. 노란 색깔은 더 힌트를 던져준 거였고. In our daily lives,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That we respect others. 다른 사람을 존경한다는 걸. We can show them our compassion. 그리고 우리는요, 아이들에게 동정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Concerned. 그리고 또 뭐도 보여줄 수 있겠니? 우리의 동정이나 이런 걱정이나 연민 같은 걸 보여줄 수 있어요. 언제? When others are suffering, 누군가가 고통받을 때. And our own self-discipline, courage and honesty as we make difficult decisions. 자, 그렇죠. 그래서 앞쪽에서는요, 우리는 보여줄 수 있는데요. 이런 연민과 걱정 언제 보여줄 수 있겠니? 다른 사람들이 고통을 받을 때 보여줄 수 있어. 그리고 또 뭘 보여줄 수 있다? 우리의 이런 자제력과 self-discipline, 스스로에 대한 규율이니까. 그리고 용기와 이런 정직을 보여줄 수 있어. 뭐 할 때? As we make difficult decision. 어려운 결정을 할 때, 결정을 할 때 보여줄 수가 있다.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럼 보기를 우리가 살펴볼게요. 사실은요, 이게 단어 자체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너희들 막 선생님들이 막 skipping 하면서 앞에 읽고 뒤에 읽으면 답 나옵니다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요. 단어 자체가 쉽잖아. 그러면 눈을 빠른 속도로 속독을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게 없었잖아요. 이 단어 자체가. 그래서 눈으로 여러 번 읽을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번에 쫙, 쫙, 쫙 읽으면요. 속도가 빨라지면 이걸 30초 만에 읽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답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 skipping 하면서 읽는다고 내가 다른 친구들하고 속도 맞춘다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 속도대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들 여기에서 답은 뭐가 되겠니? 자, 타인과 비교하는 말에 삼가해라. 자녀에게 행동으로 삶의 모범. 그렇죠. 행동. 계속 나왔죠. 삶의 모범. 이런 거 나왔습니다. 칭찬 이런 거 안 나왔고요. 훈육하기 전에 자녀 스스로 생각 훈육 안 나왔습니다. 자녀가 새로운 것을 도전할 때 인내심을 지켜봐야 한다. 이런 말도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쉽게 2번 이렇게 고를 수가 있겠죠. 자, 좋습니다. 자, 21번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